열린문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넷째 주 지저스 스토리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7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 부활과 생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사 생명의 주가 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죽음이 오히려 잠이 되게 하심으로써 어떤 죽음도 죽음이 되지 않게 하셨고, 오히려 그 죽음이 사랑의 증거가 되고 기쁨이 되며 영광이 되게 하셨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주님을 믿는 자들도 동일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놀라운 진리를 깨닫고 그 영광과 기쁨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오늘 본문 17절에서 22절을 보시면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사로의 집을 조문하고 예수님도 베다니 근처까지 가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베다니 근처에 도착한 시점이 언제인지 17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본문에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는 표현은 나사로가 확실히 죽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정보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현실을 뒤바꿀 수 없는 상황, 즉 인간적인 기대와 소망이 완전히 사라진 때에 베다니에 오셨고 그 순간 나사로의 무덤을 찾으신 듯 합니다. 바로 사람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다시는 소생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시점까지 기다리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죽음만이 완전한 부활을 가능케 하고 그 부활의 능력을 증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래야만 예수님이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의 믿음이 한층 더 깊어지고 넓어지길 바라셨습니다. 이어서 본문 21절을 보시면 마중 나온 마르다가 예수님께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무엇인지 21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가 여기 계셨더라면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라고 한 것은 원망이나 불평이라기보다는 아쉬움에 대한 표현입니다. 만약에 라는 가정을 통해서 죽음의 현실을 잠시라도 피하고 싶었던 것이죠. 여기서 계셨더라면 이라는 말은 미완료 시제로 나사로가 숨을 거두는 바로 그 순간까지 마르다가 예수님을 노심초사 기다렸음을 암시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주님의 부재만 아니라 지체하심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한 것이죠. 마르다는 예수님이 방문하실 때마다 즐거이 나가 마중할 만큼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고 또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충분히 살릴 수 있을 만큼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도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역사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은 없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시지 않으신 이유, 그리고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의도하신 그 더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비록 이렇게 마르다가 예수님에 대한 아쉬움을 갖기도 했고 그 믿음에 온전치 못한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르다가 신뢰한 것은 무엇인지 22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마르다는 원망 섞인 하소연과 함께 이제라도 주께서 구하시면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라는 신뢰를 거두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마르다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 즉 예수님의 기도에 하나님이 무엇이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 않았던 것이 더욱 큰 아쉬움으로 남았던 것이죠. 다시 말해 죽기 전에 오셨더라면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마르다의 고백은 지금이라도 오라비를 살려달라는 간구도 아니고 예수님이 당장 살리실 수 있다고 믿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지금이 아니라 마지막 날에 일어날 부활만 믿는 마르다의 신념이라든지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고 했을 때 이를 저지하는 행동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마르다가 고백하고 신뢰하는 무엇이든지 라는 표현에는 죽은 오라비가 당장 살아나는 믿음은 없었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한 고백처럼 들리지만 여전히 자기 한계 안에 머문 지식이고 믿음이었던 것이죠. 자, 이제 여기까지 살펴본 내용을 토대로 나눔 시간을 가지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마르다는 주님의 능력을 신뢰했지만 자신이 원하는 때와 장소에 주님이 계시지 않았던 이유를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우리 생각에 응답이 더디다는 이유로 하나님 앞에서 원망 섞인 아쉬움을 토로한 적은 없으셨는지요? 혹시 반대로 지체됨 속에 담긴 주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을 새롭게 한 경험이 있다면 함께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23절에서 27절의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부활을 약속하시며 마르다를 위로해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마르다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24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참 안타까운 것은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는 예수님의 선언이 지금 마르다와 그의 가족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말씀인데도 마르다는 전혀 놀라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을 문자 그대로 수용하지 못하고 단지 자신을 위로하고 계시다고만 생각했습니다. 장래의 부활만 말씀하신 것이 아닌데도 마르다는 마지막 날의 부활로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종말에 부활할 것이라는 사상, 즉 종말론적인 부활에 대한 믿음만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다의 대답은 당시 사람들의 인식을 반영해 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장차 살 것이라는 마르다의 말에 지금 살 것이라고 거듭 말씀해 주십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지만 오라비를 살리시는 일만은 지금 하실 수 없고 마지막 날에야 가능하다라고 그 능력을 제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자기 지식과 신학과 경험으로 축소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자신을 어떻게 선언하고 계실까요? 또 이런 한계를 지닌 마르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25절과 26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자신을 부활로 정의함으로써 마르다의 미래적인 부활에 대한 이해를 자신에게 집중시켜 주십니다. 즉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기에 마르다는 그 부활 신앙을 예수님 안에서 찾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부활의 희망을 현재로 끌어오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부활은 먼 미래의 일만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언제나 현재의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앞서 2장부터 9장에서 보여주신 6개의 표적을 통해 드러난 예수님의 정체는 생명의 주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믿는 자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분이십니다. 죽을 병을 고치실 뿐 아니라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죽은 자도 살리고 산 자는 영원히 죽지 않게 하십니다. 예수님 안에 더 이상 죽음이 우리를 절망하게 하거나 두렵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원한 생명을 위한 유일한 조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은 모든 것을 마지막 날로 넘기는 신앙도 아니고 자기 안에 갇힌 신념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에 대한 바른 이해 안에 뿌리를 둔 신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살펴본 내용을 토대로 나눔 시간을 가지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마르다는 예수님의 능력을 제한하여서 나사로를 살리는 일을 지금이 아니라 마지막 날에야 가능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나사로보다 먼저 깨어나야 할 사람은 자기 안에 갇힌 마르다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내 지식, 내 신학 경험 안에서 하나님을 축소한 적은 없었는지 오이코스 안에서 그러한 경험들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또 한 가지 마지막 나눔을 진행할 텐데요. 저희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과 있다 있으면 죽은 자도 살아나고 산 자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네. 그 믿음이 오늘 우리로 죽음 같은 현실 속에서도 부활의 삶을 맛보게 하실 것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복음의 진리로 세상의 위협이나 시련을 이긴 경험이 있다면 오이코스 안에서 함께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말씀을 통해서 부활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은 아마도 죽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도 동일한 부활의 영광과 그 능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복음을 받아 누릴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현실과 상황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과 소망이 생겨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한 주도 무지의 잠에서 깨어나 부활의 일상을 살아가시는 모든 오이코스 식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오늘도 은혜 풍성한 나눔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